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미국의 전직 고위 관리들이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을 경시하는 듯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북한이 77일 만에 또다시 발사한 미사일을 작은 것으로 평가하고 언짢지 않았다고 일축한 것은 미국의 신뢰성을 떨어뜨리고 동맹국에게 나쁜 신호를 준다는 지적입니다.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토머스 컨트리맨 전 국무부 국제안보 비확산 담당 차관 대행은 VOA와의 전화통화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 과잉 대응해서도 안 되지만 말장난을 해선 안 된다며 미사일의 실체에 대해 솔직해지라고 지적했습니다.
These are ballistic missiles, even if they are of a shorter range and a different type than previous missiles. They do represent a threat to the Republic of Korea.
이어 북한이 발사한 것은 분명히 미사일이라며 미국은 이를 발사체니 로켓이니 하며 빙빙 돌려 얘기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로렌스 코브 전 국방부 차관보는 단거리이니 괜찮다는 식의 트럼프 대통령 발언에 매우 놀랐다며 전통적으로 북한과 매우 나쁜 관계를 갖고 있는 미국의 동맹국들이 역내에 있다는 사실에 트럼프 대통령도 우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And I think that that's sort of, naive statement to make that, well, we don't have to worry about it. They're not going to hit us.
트럼프 대통령은 아시아와 유럽의 동맹을 강력히 지지하지 않는다고 주장하며 그런 언행은 미국의 위상을 훼손시킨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And I think his behavior and what he says is damaging to the American position in the world because he raises questions about the reliability of the United States as an ally.
세이모 전 조정관은 그러면서 미국 정부 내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시각에 동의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면서 미국의 군과 정보당국 또 국무부는 한국, 일본과의 안보 관계를 매우 강력히 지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트럼프 행정부 출신인 세바스찬 고르카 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부보좌관은 단거리 미사일 위협을 축소하는 듯한 트럼프 행정부의 이 같은 태도가 해당 미사일의 사정권에 포함된 한국, 일본 등 동맹국들에 나쁜 신호를 줄 것이라는 비판에 전혀 동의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고르카 전 부보좌관은 이어 미국의 아시아 동맹국들과의 관계는 북한의 무력 시위로 위태로워지는 수준을 넘어 훨씬 돈독하다고 주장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미 재무부가 압류한 미국 내 북한 금융자산이 오토 웜비어의 가족에 공개됩니다. 미국 법원이 이 같은 재무부의 요청을 허가했는데 현재 미 재무부는 7천만 달러를 봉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워싱턴 DC 연방법원은 26일 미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이 웜비어 측에 북한 자산 내용을 공개하겠다는 계획을 허가했습니다. 해외자산통제실은 전날 법원에 제출한 보호명령 요청서에서 지난 4월 웜비어 측이 미 금융기관 등에 봉쇄된 북한 자산 현황을 공개해달라는 요구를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또 웜비어 측의 요구에 이의가 없지만 이 같은 공개가 자칫 미국의 영업비밀법을 위반할 가능성이 있어 법원의 승인이 필요하다는 입장이었는데 법원이 하루 만에 이를 허락한 겁니다. 해외자산통제실이 공개한 요청서에 따르면 웜비어 측은 지난 4월 29일을 기준으로 미국 정부가 봉쇄한 북한 자산이 보관된 금융기관의 목록과 해당 금액을 요구했습니다. 또 미 독자 제재 대상으로 지정된 북한 정권이 소유 통제하거나 대리기관 등의 자산을 보유한 금융기관에 대해서도 목록과 금액을 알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울러 2008년 6월 26일 이후 해외자산통제실로부터 허가를 받아 대북제재 금지 품목 등을 거래한 사업체들의 이름 또한 요구 목록에 포함됐습니다. 따라서 이번 법원의 허가에 따라 웜비어 측이 요구한 내용들이 대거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법원은 웜비어 가족의 변호인과 재판부, 그리고 이번 사안의 관련인들에게만 해당 내용이 공개돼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지난해 미국 내 북한 자산 총 7,436만 달러를 봉쇄했다고 밝힌 바 있지만 이 자산이 어떤 형태로 존재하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웜비어 부모인 신디와 프레드 웜비어 씨는 지난해 4월 아들인 오토 웜비어가 북한의 고문으로 사망했다며 미 워싱턴 DC 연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해 같은 해 12월 5억 114만 달러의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또 뉴욕 남부 연방법원은 지난 19일 미 당국이 억류한 북한 선박 와이즈 어네스트호에 대한 검찰과 웜비어 측의 매각 요청을 허가해 선박에 대한 웜비어 측의 소유권을 사실상 인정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이 미국과의 물밑 접촉에서 자신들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는 데 대한 불만을 한국 정부에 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에 미사일 도발이 미한 훈련에 대한 내부 결속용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서울에서 안소영 기자입니다.
조성렬 국가안보전략연구원 자문연구위원은 29일 VOA에 북한이 연일 대남 비난 공세를 이어가는 것은 당장 한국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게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미국과의 물밑 대화에서 오는 불만을 자신들의 요구에 이렇다 할 대응책을 내놓을 수 없는 한국에 풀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하고는 이제 협상을 이어가기 위해서 그런 부분이고 한국하고는 당장 협의할 내용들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이중적인 태도를 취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범철 아산정책연구원 안보통일센터장은 북한이 미국과의 대화에서 한국을 이제는 걸림돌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단계적 비핵화를 통해 제재 완화를 받고 협상의 끝 단계에서 핵을 남겨두려고 버티기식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하고는 대화를 하려는 거죠. 그런데 지금 북한이 행동하고 있는 것을 보면 미국하고의 대화가 핵을 포기하고자 하는 대화가 아니라 핵을 보유하고자 하는 대화인 것 같아요.
대남 비난이 내부 결속용이라는 분석도 있는데 특히 북한이 미한 연합훈련 중단을 미북 대화의 성과로 내세웠던 만큼 다음 달 훈련을 앞두고 주민들을 향한 명분을 만들기 위해 남한 측 때리기에 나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 내부를 향해서 어쨌든 남측과 미국의 한미 군사훈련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북한 주민들에게 이해시킨 데 있어서 남북관계를 활용하는, 오히려 미국 부분은 놓고 남북관계에다만 포인트를 맞추면서 내부적으로 북한 주민들의 불만을 달래는 그런 측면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한범 통일연구원 선임연구원도 미국과의 입장차가 본질이지만 협상판을 유지하기 위해 미국을 직접 공격하는 대신 우회적으로 한국 정부를 압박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조 연구원은 대북 제재에 대한 불변의 입장을 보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동맹국이 사거리에 들어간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대수롭지 않게 반응한 데 대해 북한에 면죄부를 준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올해 7월 27일을 한국전쟁 참전용사 정전기념일로 선포하고 한국전 참전 미군 용사들은 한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켜낸 용감한 애국자들이며 이들을 예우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전쟁 정전 66주년에 하루 앞선 지난 26일 발표한 포고문에서 한국전쟁 당시 사망한 2만 3,600명 이상의 미국인과 전투 과정에서 부상한 10만 3천 명 등에게 경의를 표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워싱턴 DC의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에 적힌 미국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나라와 만난 적이 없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한 부름에 응한 아들과 딸들을 기린다는 문구를 언급하며 잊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이 기념비는 우리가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는 민주주의의 원칙을 지키고 보존하는 비용을 끊임없이 상기시켜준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이크 폼페오 미 국무장관은 북한 문제와 관련해 창의적인 해법을 바란다면서도 현재 3차 미북 정상회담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폼페오 장관은 29일 워싱턴 경제클럽 주최로 열린 대담에서 미북 정상회담 계획에 대해 묻는 질문에 전혀 계획된 게 없다면서 실무 협상이 빨리 재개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인상에 대해서는 매우 똑똑하며 어려운 상황에서 지도자의 자리까지 오른 사람이라며 솔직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가 비핵화할 준비가 돼 있다고 여러 차례 말했다며 이제는 행동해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대북 제재에 관해서는 미국이 홀로 부여한 게 아니라 전 세계가 참여한 국제 제재라며 미국은 이것을 이끌어갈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북한과 이란 문제 등으로 갈등을 빚었던 댄 코츠 국가정보국 DNI 국장이 곧 물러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8일 자신의 트위터에 텍사스 출신 존 래트클리프 하원 의원을 국가정보국장으로 지명하는 것을 발표하게 돼 기쁘다고 밝히며 댄 코츠 국장은 8월 15일자로 사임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So to that point, you addressed one of the issues that I needed to, which was from your testimony this morning, which some construed as a change.
이날 발표에 앞서 뉴욕타임스는 코츠 국장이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과 마이크 펜스 부통령을 잇따라 만나 사임 의사를 밝혔다며
Thank you for the I with a couple of days ago and met with all of my
Didn't have any influence in the 2016 election.
북한과 이란 문제를 포함한 핵심 현안에서 대통령과 이견을 보인 것을 사임 이유로 꼽았습니다.
Both, and even add to that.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